계기비행. 오늘의 삶이 만족스럽다면 우리는 길을 떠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는 지금 가보지 않은 길을 가려고 합니다. 미래의 불확실이 두려워서 미래를 향해 발을 내딛지 않는다면 내일도 오늘과 비슷한 삶이 전개될 것입니다. 우리가 불안한 것은 새로운 길을 향해서 떠나기 때문입니다. 길을 떠나는 사람만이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불안은 성공자라면 누구나 겪었던 일이며 성공의 필수 요건이라 할 수 있겠죠. 도리어 우리는 현실에 안주하려는 자신을 경계해야 합니다. 계기비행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안개 속에서 계기판만 보고 비행기를 조정하는 것입니다. 초보 비행사는 눈으로 직접 산과 들을 보고 비행을 해야만 안심이 되지만 경험 많은 비행사는 안개 속에서 시계 비행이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계기판의 수치만 보고 편안히 비행할 수 있지요. 구름 위로 높이 떠서 푸르른 창공을 바라보면 불안은 금방 탄성으로 바뀝니다. 지금 애터미호 비행 계기판 수치는 양호합니다. 조종사 한길로부터.